안녕하세요, 맛소남입니다. 오늘은 그 속 시원한 아구탕을 가성비와 맛을 모두 잡을 수 있는 집이 있다고 하여 와봤습니다. 직접 담그신 반찬 이렇게 나오고요. 여기 큼지막한 애와 아구가 큰 사발에 푸짐하게 나오네요.
그럼 요즘 뭐 재료, 반찬 재료들 많이 올랐죠, 가격이요. 그죠?
배가.
언제부터요? 언제 기준으로?
이천이 년도부터 딱 배가 딱 오르는 거야.
아,
기름값 오르고 하니까. 그러니까 기름값이 오르니까 잡으러 안 가는 거라.
아, 예.
인건비가 나오니까.
네, 사장님과 재료값에 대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. 그 아구 원가가 기름값이 너무 올라서 그 어부들이 물고기를 잡으러 잘 가지 않는다고 합니다. 현재까지 약 두 배가량 올랐다고 하더군요. 콩나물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. 국물의 시원함이 배가 되었습니다. 그 숙취 해소에 딱 그만이더라고요. 여기 연홍빛의 먹음직스러운 애 보이시죠? 이거 와사비 간장 소스에 찍어 먹으면 아구애의 부드럽고 담백한 식감이 애간장을 녹였습니다.
국물 엄청 시원한데요, 선생님. 아, 진짜 시원한데.
아구살도 큼지막해서 좋았습니다. 저는 그 술을 현재 먹진 않는데요. 그 속이 편안하게 엄청 해장이 될 것 같습니다. 가격은 만 삼천 원이었고요. 그 속이 정말 시원하고 알찬 아구탕이었습니다.
오, 고기도 엄청 크고. 정말 고기 다 익었어요. 어. 생하고 생.
음, 이거 생각합니다.
음. 아, 다른 집보다 이거 훨씬 나은데, 그냥.
오늘 장사 잘 되더라.
음. 만 삼천 원이에요, 그죠? 만 삼천 원.
전에 만 원 하나 올라가.
음. 야, 이거 해장 확실히 되겠는데, 그죠? 사모님, 생아구죠, 이게?
생겁니다.
생아구죠, 맞죠?
예.
네.
우리 집엔 생거 아니면 안 생겨.
음.
그래, 다 문 닫을 때가 많잖아.
네?
문 닫을 때가 많잖아.
아, 가격 문 닫을 때가 많아요? 생아구가 떨어지면?
없으면, 없, 없으면 없잖아. 할 수 없잖아.
음, 음,
팔월 달에도 많이 놀았어요. 장사할 때보다 놀 때 더 많아.
음.
태풍 하면은 또 미리 안 열어놓고 안 나오고, 태풍 지나가면 막 바닥 위에 잔잔하고 가면 일주일 물이 온도가 안 맞아도 고기가 없고, 아이, 바닥에 사용하기 너무 힘들어.
아, 아, 안 나면 또, 네. 고기, 네. 아, 고기 없으면 이제 문 닫아버리네, 그죠?
바닥에 없는 데서.
네. 아, 너무 맛있네요, 사장님.
우리는 진짜로 이거 이십, 이십, 이십이 년 다 돼가.
네. 이십이 년 됐어요? 장사한 지? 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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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자리에서요?
여, 여자는. 근데 까만 거는 버리지 마세요.
아구.
까만 거 버리지 말라고요.
응, 우리 콜라겐 제일 많아요.
요거요.
콜라겐 제일 많아요.
살기보다 까만 거 버리지 마. 자주 써.
어, 알겠습니다.
나 우리 집 손님들 까만 거 절대 버리지 마. 어디 가서 잡사도 아구 껍데기가 좋아.
예. 아, 껍데기가 좋아요?
껍질 껍질.
음.
까만.
아, 진짜 시원하네. 시원합니다, 진짜. 아, 와, 시원하다. 어, 사모님 잘 먹습니다.
예, 또 오세요.
예.
예, 잘 가세요.
예.
아이고, 그래, 이리 잡수기 좋다.
아, 맞지?
예, 원래 이렇게, 이렇게 잡사야.
예. 먹어야 되지?
예.
예.
가게 사장님께서 저 먹는 모습을 보고 칭찬하시네요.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앞으로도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집은요, 울산 남구 신정동에 위치한 안동식당이라는 아구탕집이고요. 그 태화로타리에서 공업다 방면 오시다가 그 돼지국밥집 맞은편 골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요, 아는 분들만 가시는 곳이라서 리뷰가 다른 집들보다는 별로 없는 곳이더라고요. 아구가 신선한 생아구만 판매를 하고 있어서 아구가 없으면 장사를 안 한다고 합니다. 그 출발 전 그 장사를 하시는지 예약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정말 믿을 만한 아구탕 집이었습니다. 해장국 믿고 과음하지 마시고요. 그 건강한 하루 이어가시길 바랍니다. 건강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저 맛소남 영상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더 좋은 영상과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맛집 속의 남자 맛소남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Arsenal.